피부톤, 왜 자꾸 어두워지니? 피부톤이 어두워지는 주된 이유는 햇볕 노출로 인한 멜라닌 색소 증가인 거 알고 계시나요? 멜라닌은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생성되는데 과다 노출 시 피부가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또한 환경오염, 스트레스, 수분 부족, 피부염 등도 피부톤을 어둡게 만들기도 합니다. 피부톤을 밝게 유지하는 방법은 우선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외선 차단제는 피부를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하고 멜라닌 생성을 줄여줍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와 보습제 사용으로 피부의 수분 균형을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비타민C와 같은 항산화제가 포함된 화장품 사용도 피부톤을 밝게 하는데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준비한 추천템입니다. 론지 인텐시브 비타민 세럼은 가장 신선한 상태의 비타민을 피부에 공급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일주 1앰플로 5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비타민을 앰플에 가득 담아서 항산화 에너지로 피부의 시간을 새롭게 가꿔주어 피부톤을 밝게 해주니 피부톤 걱정이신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그리고 평소에 규칙적인 각질 제거로 피부 표면의 불순물과 어두운 각질을 제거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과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피부톤을 밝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